이 세상이 만들어지기 전에는 하나님만 계셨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캄캄해, 캄캄해요. 처음 세상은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세상이 환해졌어요.
참 보기 좋구나.
하나님께서는 하하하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과 물이 나뉘어져라.
방울방울 물이 움직이며 높이 높이 올라갔어요. 와, 높은 하늘이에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참 보기 좋구나.
하나님께서는 하하하 기뻐하셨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우리를 만드시고 다스리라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땅이 생겨라.
스르르르, 물이 빠진 곳에 땅이 생겼어요. 철썩철썩 물이 모인 곳이 바다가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땅은 풀과 꽃과 열매 맺는 나무를 내어라.
쑥쑥 잎이 자라났어요. 방긋방긋 꽃이 피어났어요. 주렁주렁 맛있는 열매가 열렸어요.
참 보기 좋구나.
하나님께서 하하하 기뻐하셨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우리를 만드시고 다스리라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이 있어라.
큰 빛인 해와 작은 빛인 달과 별이 두둥실 하늘에 떴어요.
참 보기 좋구나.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우리를 만드시고 다스리라 말씀하셨죠.
하나님께서 하하하 기뻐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과 땅, 바다에 생물들이 있어라.
짹짹짹짹 참새들이 노래해요. 끼룩끼룩 갈매기가 물 위를 날아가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우리를 만드시고 다스리라 말씀하셨죠.
집게 집게 꽃게가 옆으로 걸어가요. 푸푸 고래가 물을 뿜어요. 뻐끔뻐끔 물고기가 헤엄쳐요. 깡충깡충 토끼가 뛰어가요.
하나님 보시기에
어흥, 어흥! 호랑이가 옆에서 달리기를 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보시고 참 보기 좋구나 하고 말씀하시며 기뻐하셨어요.
참 보기 좋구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말씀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갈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우리를 만드시고 다스리라 말씀하셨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우리를 만드시고 다스리라 말씀하셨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우리를 만드시고 다스리라 말씀하셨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서 우리를 만드시고 다스리라 말씀하셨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말씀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셨어요.